대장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희망대장정의 목적이 췌장장애 제도 개선하고 의료비 지원 확대,
인정, 그다음에 예, 중증 난치질환 인정, 그리고 또 일형 당뇨에 대해서 일단 알리고 싶었어요. 이런 질환이라는 거.
어, 사회에 뭐 어떤 변화를 일으켰다고 보시는 건가요?
사회 뭐 전체적으로 뭐 대중에게 막 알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질환과 연관된 사람들은 이 어, 환자들이 이런 걸 하고 있구나 정도를 알릴 수 있었던 되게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음,
물론 아이와 아버님 엄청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저희 환우회 이사님이세요, 아버님이.
아유, 애기가, 애기가 진짜 대단하다.
네, 진짜.
아니, 애기가 한다 그랬어요.
네, 저희는 이제 아이 때문에 너무 아이가 고생할 것 같아서 이제 말렸는데 아이도 한다고 했었고 아버님이 좀 의지가 좀 강하게 있으셔.
어, 대단하다. 그 애기가 지금 몇, 몇 학년이에요?
지금은 초등학교 사 학년. 처음 걸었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뭐 이렇게.
아이고, 아, 아, 못 살아.
예.
<laughs>
예. 그래서 정말 어른들이 큰 빚을 진 거죠, 아이한테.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